어, 오늘은 어, 양치 습관에 대해서 이제 해볼 건데, 양치를 어떻게 해야지 이제 습관이 들어서 할까? 이제 처음에 어, 가장 힘든 것부터 이제 말씀드리면, 잠이 올 때는 그냥 자세요. 어, 잠이 올 때 양치질 하지 말아라. 그냥, 그러니까 내가 즐거운 게 양치질이 돼야 돼요. 그죠? 근데 내가 이제 고통스럽거나 힘들면 양치가 안 되는 거죠. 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고통스럽지 않게 어, 잠이 올 때는 하지 말아라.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밥 먹고 양치를 하고 뭐, 뭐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하루에 한 번만 제대로 어, 완벽하게 하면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하루에 한 번만. 그 규칙이 가장 중요하고, 하루에 한 번만 제대로 한다 생각하는 게 건 아니고 하루에 한 번은 한다. 어, 하루에 한 번은 한다. 그런 생각 갖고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밥 먹고 바로 하는 건 힘들고, 생각날 때 그냥 내가 입이 냄새가 나는 것 같다. 어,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하면 더 좋죠. 그리고 이제 그 뭐지? 음, 그렇게 하면 되고, 이제 뭐가 제가 생각나서 이제 녹음을 하게 됐냐면, 자- 잠이 올 때 이제 어, 자, 자야 할 때 한 번씩 하는 게 좋거든요. 아, 어쩔 때 저는 이제 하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하고 자기 전에 한 번 하는데, 중간에도 한 번 하기도 하고 안 할 때도 있고 그런데, 음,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는 이제 입에 이 혓바닥으로 입을 그, 그 입, 어, 치아, 그쵸, 이빨, 어, 이빨 이제 이렇게 있으면 여- 이쪽을 이렇게 혈, 핥아, 핥아보면 혓바닥으로, 그러면 이제 뭐 꺼실꺼실한 것들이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거기 플라그가 끼거나 어, 이렇게 미끈미끈한 게 있으면 플라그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이제 해주는 거죠. 이제 근데 문제는 집에서 이제 양치질을 먼저 나보다 먼저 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또 그 시간이 늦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화장실 누가 쓰고 있다 그러면 이제 그 치약하고 칫솔을 가지고 이제 싱크대 가서 하는 거죠. 어 그렇게 하고 이제 이 미끈미끈한 거랑 그다음에 이제 거칠거칠하거나 아니면 뭐 있는 것 같으면 이제 당연히 스케일링은 일 년에 두 번 정도 받아야 되고요. 한 번이라든지. 그죠? 이제 거칠거칠한 게 생기면 이제 스케일링으로 빼야 되는 거고요. 칫솔로는 못 빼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어, 이제, 이제 없다 치면 대충 그것까지 이제 칫솔질을 어떻게 하는지는 아시죠? 어, 이렇게 아래 위로 해서 음, 잘 닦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칫솔질도 어, 그냥 할 때 치아가 이렇게 있으면 어, 치아를 그냥 일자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위아래로 쓸어 내리고 뭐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바쁘거나 시간이 없거나 내가 힘들거나 치아가 아플 경우에 그렇게 못하니까 그냥 어, 이렇게 어, 겉으로만 해주세요. 해주고 조금 더 냄새나거나 뭐 그렇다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더 이렇게 위아래로 그때서야 이제 위아래를 해주면 되죠. 그리고 이제 음, 뭐가 생각났냐면 이제 자기 전에 할 때는 하기가 싫을 때도 있고 이제 귀찮을 때가 있는데 그냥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 어떤 마음으로 하면 되냐면 어 그냥 입을 헹궈준다, 양치로. 어 양치를 해서 그냥 입을 헹굴, 헹굴 생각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양치를 하고 잡고, 일단 잡는 습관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양치를 하기 위해서 어, 칫솔을 잡는 행동이 중요해요. 그리고 칫솔 잡고 그냥 물 넣고, 아, 물 안 넣지. 치, 치약하고 칫솔로 한번 그냥 쑥 훑는 느낌으로 그렇게 그냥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안 하는 게 아니라 한다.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시작하면 돼요. 그러니까 꼭 내가 이걸 다 완벽하게 딱 닦을 생각을 갖고 있지 말고 그냥 내가 어, 습관적으로, 그쵸? 어, 하루 일과를 마칠 때는 항상 이제 입을 닦아주자 이렇게 생각하고 어, 치약을 묻히고 이제 입을 닦아주는 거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안 닦을 곳도 한 번 더 닦아지고 진짜 하기 싫으면 대충만 닦으면 되고. 근데 확실히 입을 대충 닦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 이제 치태가, 그쵸, 플라그가 낀 게 느껴져요. 혓바닥으로 이렇게 그, 음, 치아를 이렇게 만져보면, 그쵸? 관, 그 관리하다 보면 이제 미끈미끈한 게 생기거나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 확실히 이제 그 아, 저녁에 잘 닦으면 어, 그래요. 그리고 저녁에 닦으면 굉장히 목이 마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인공 타액이죠. 입에 뿌려주면 이제 목마름도 사라지고 그러는데 어, 물 마시는 거 해결 안 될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치약을 하지 말고 잘 헹궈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오늘은 그 주제가 어, 습관, 습관을 들이는 거, 어떤 마음으로 이제 습관을 들이고 그걸 지켜 나가는 거에 대해서 이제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일단 세 번 다 닦으려고 하지 말고 물이고, 그쵸? 아침, 저녁, 아침에 일어나서 닦고 저녁에 자기 전에. 근데 이제 이거는 빼먹을 수 있어요. 근데 아침에는 꼭 닦는 게 주, 중요하다. 딴 사람 에티켓도 있고, 그리고 자기 치아를 위해서도. 그러니까 아침에 눈 뜨자마자 눈- 이빨 닦는다 생각하면 되죠. 뭐 그렇다고 해서 항상 이빨 아침에 일어나서 닦는 건 아니고 아침 밥을 먹고 닦는 편이에요, 저는. 어, 아침 밥을 먹고 안 닦을 때도 많고. 어, 근데 하루에 한 번은 그냥 해주곤 해요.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한 번은 이빨을 닦고, 그쵸? 음, 자기 전에도 닦을 수 있고. 근데 양치가 항상 어, 의사들은 피가 날 정도로 닦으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걸 비추해요. 왜냐하면 잇몸이 드러나더라고요. 잘못 닦으면. 그렇게 알려준, 제대로 알려주시는 의사도 있는데 잇몸이, 잇몸이 드러나면 피가 더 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과격하게 하지 말고 그냥 습관을 들인다. 그래서 내가 주기적으로 닦아준다. 그 생각을 갖고 그냥 닦는다. 하루에 한 번씩 닦는다. 그걸 습관을 들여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거, 닦는 거를 습관을 들이는 거, 그러니까 매번 반복하는 거, 그쵸? 반복하는 걸 한다. 그쵸? 나는 닦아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어, 해야 되는 거죠. 어, 양치를 해야 된다. 아침 한 번, 아니면 저녁에 한 번, 그쵸? 어, 양치를 칫솔 들고 일단 치약을 짜고 입에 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어, 몇 번 해주고 하기 싫으면 뱉어, 뱉고, 그쵸? 그쵸? 그렇게 하면 되고요. 욕심을 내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건 욕심이에요. 욕심 때문에 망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닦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닦는다. 하루에 한 번씩 닦는다. 두 번 닦는다. 뭐 이런 식으로. 세 번까지는 무리예요. 어, 의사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대충 그랬고, 어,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전문가한테 가는 게 중요해요. 칫솔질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치과에 가는 게 중요해요. 그 소리가 윙 하고 나고 진짜 힘들잖아요. 진짜 견디기 힘든데 치과에 무조건 가는 게 첫 번째고, 어, 그죠? 뭐 때우고 그렇게 않아도 돼요. 뭐 때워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 막, 막 금으로 때우고 뭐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꼭 그렇게 해야지만 되는 건 아니고, 어, 안 떼어도 되니까, 어, 일단 무조건 안 떼어도 돼요. 공짜예요. 어, 스케일링 받는 거는 돈이 들지 않아요. 돈 많이 들다고 해도 돈을 낼 수 있을 정도거든요, 대부분. 그러니까 음, 아파서 가는 거는 돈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돈 안 드니까 무조건 가세요. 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신경치료를 받고 돈 얼마 안 드니까 그런 거는 이빨 빼는 것도 돈 얼마 안 들어요. 그러니까 어, 무조건 병원에 가서 이제 치료를 받다 보면 덜 아파요. 어, 뭔가 이제 이쁘게 하고 돈을 많이 들고 그래서 문제가 생기지, 뭐 이렇게 가서 치과를 막 염증 있는데 치료하는 걸 돈이 안 들거든요. 그러니까 어, 무조건. 그리고 안 아파요. 처음에는 되게 아파요. 왜냐하면 병원에 안 갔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다 보면 덜 아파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치료가 되죠. 의사 선생님 말 잘 듣고, 그죠? 치실도 잘하고, 치실도 중요해요. 생각보다. 이 치실을 사용하면 아무것도 안 빠져요, 사실. 근데 하다 보면 진짜 왕건이가 빠질 때도 있고, 어, 도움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치실이 생각보다 쉬운데 그냥, 그냥 넣고 가운데다 넣고 이빨 사이에 가운데 넣고 그냥 빼세요. 그렇게 하면 돼요. 뭐 어렵게 뭐 이거를 감아서 빼고 뭐 아래 왔다 갔다 하고 뭐 그거 필요 없고 그냥 넣었다 빼세요. 그것만 하면 돼요. 습관, 습관이 중요해요. 그냥 그렇게 한번 한다, 어, 관리해준다 한 번씩, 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치과에 대해서 해봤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